안녕하십니까, 정선아줌입니다. 어제는 심산행 겸 꽃송이 버섯 산행을 다녀왔는데요. 겨우 꽃송이 하나 보고 삼도 하나도 못 보고, 그래서 또 저녁에 고사리 삶고 오늘 아침 이제 한 오전에 아침 먹고 슬슬 산으로 올라와 봤습니다. 오늘은 무엇 하러 왔냐면요, 가지더부살이. 가지더부살이가 오늘 필요해서 내일 보내드릴 사람이 있어가지고요, 오늘 채취하러 왔습니다. 저번에 제가 캔 거는 다 말려가지고, 아니 씻어서 지금 말리고 있습니다. 이거 한번 보세요. 가지더부살이는요, 이렇게 다래덩쿨, 주로 다래덩쿨 있으면은 그 밑에 나무 뿌리들이 있어요. 그런 데를 그냥 파보시면 됩니다. 이게 다 다래덩쿨이에요. 한번 보세요. 이렇게 다래덩쿨. 어디 있어? 요거 다래덩쿨이죠. 이런 주의를, 그리고 습이 있어야 되니까요. 양지보다는 응달 쪽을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와서 아이고 이만큼 지금 캐고 있어요. 저희 바로 가까운 데 말고 제가 오늘 안쪽으로 들어와 봤어요. 작년에도 여기 한번 캔 기억이 있어 가지고 여기 제가 다른 유튜브 보니까 이거 뿌리는요 진짜 건들지 않고 이렇게 손으로 뽑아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뿌리를 뽑는 건 아니고 이렇게 뭐야 안 흔들면은 어후, 깔따구가요 깔딱깔딱 돼요. 오, 뭔 사라. 뿌리가 뽑히면은 내년에 안 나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 잘 안 뽑히면 뾰족한 게 제가 못 만들어서 이렇게 살살살살 이렇게 뿌리만 안 건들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뽑혀요. 그래서 아우, 근데 이렇게 뿌리 나오는 거는 그냥 여기다 그냥 놓으세요. 요거는 제가 안 건드는데도 그냥 딸려올 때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얘네들은 못 먹고 자랐나? 키가 별로 안 크네. 이렇게. 그리고 이게요, 그 아시는 분이 유튜브를 하시는데 그분 영상을 보니까 생식 먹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제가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한번 저도 이용을 할게요. 그분 말씀으로는 가지더부살이 10개 하고, 그리고 과일 있죠? 바나나도 좋고 사과도 좋고 모든 과일은 다 활용을 하시면 돼요. 바나나일 경우에는 바나나 하나, 그리고 우유는 세 분이 드시면 우유 2컵을 넣으시고요. 그냥 뭐 한두 분 하시면 우유 1컵에 요구르트 2개나 3개, 그렇게 해서 갈아서 믹서기에 갈아서 드시면 정말 몸도 튼튼, 마음도 튼튼, 피부도 좋고 장을 부드럽게 해서 변비 있으신 분도 좋고요. 그리고 천연 비아그라. <laughs> 그리고 애기 못 가지시는 분 있죠? 예, 꾸준하게 드시면 효과가 있답니다. 아시겠죠? 저는 생식 먹는 방법은 몰랐어요. 그냥 말려가지고 차 끓여 먹고 아니면 담금주 해서 아침 저녁으로 한 잔씩 먹는 거 그것밖에 몰랐었거든요. 아무튼 정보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도 제가 유튜브 한 지 얼마 안 돼갖고 많은 지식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하나 배워가면서 지금 알아가고 있답니다. 제가 여기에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요 자락은 제가 캤잖아요. 이렇게 덮어주면 내년에 또 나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해갖고 꼭꼭꼭 이렇게 마무리 해주고, 여기 이제 여기 또 덩쿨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밑에 해갖고 이런 식으로 찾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쉬운 건 하나도 없어요. 정말. 이렇게 해서 자, 또 이제 여기 밑에 자, 여기 또 이제 덩쿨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요 주변을 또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러면서 찾는 거예요. 이게 한번 찾으면은 정말 대박이고요. 이렇게 찾는 거예요. 근데 오, 없어 없어. 그러면 또 여기는 이렇게 덮어주고, 그래도 아침 먹고 나와서 이만큼 캤는데 그래도 제법 많이 캤죠. 집 가까운 쪽에는 사실은 그 많이 캤는데 거기에는 가까우니까 제가 여기 조금 멀리 깊숙이 좀 들어왔어요. 보자. 여기도 한번 파볼까나. 나와야 되는데 왜 안 나와? 가지더부살이야. 어디 꼭꼭 숨었어. <laughs> 어? 어디로 숨은 거야? 보자 보자. 자, 산새는요, 새소리 들리시는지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이제 한여름 날씨, 이제 정말 이제 한여름이 이제 코앞에 있어요. 이제 30도를 웃도면 큰일 났어요. 제가 더위를 많이 타가지고 내일은 또 장날이고, 그래서 제가 고사리를 우려내야 돼서 산행가 다녀와서 피곤하고 힘들지만 그래도 다 삶아놓고 제가 어제 1시 가까이에 잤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은 여기 가까운 데서 더부살이를 채취하는 거라서 제가 좀 늦게까지 자고 7시 반에 아침을 먹고 이래갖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아이고, 영상을 켜니까 안 보여. 어떻게 <laughs> 많이 있었는데 제가 잠시만요. 이쪽으로 한번 볼까? 더부살이 어디 숨었어? 어? 이렇게 한번 나왔는데 쑥스러워서 숨었구나. 쑥스러워하지 마. <laughs> 정선아지매가 더 쑥스러워하고, 옛날에는요, 진짜 그 소시절 적에 학교 다닐 때는 정말 친척들 봐도 숨었어요. 부끄러워가지고 말도 못하고 했는데요. 지금은 아주 제가 성격이 엄청 쾌활하답니다. 그리고 부정보다는 긍정적으로 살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요. 그리고 자, 보자. 오, 아이고, 여러분께 많이 보여드리려 했더니만 이게 어디로 숨은 거야? 이제 숨바꼭질에서 내가 졌으니까 그냥 나올래? <laughs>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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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졌어. 어? 나와봐. 아이고, 우리 소중한 구독자님들께 제 영상 보시는 분께 보여드려 했더만은 더부살이야. 어디로 숨은 거야? 어? 이거 갖고 깜짝 이벤트 하려고 그러는구나. 응? 으차. 어머야, 이럴 수는 없어. 왜 그래? 빨리 나타나야지. 아이고, 여러분 잠시만 제가 저쪽으로 한번 옮겨볼게요. 아, 여기는 햇볕이고, 이렇게 응달 쪽에 어디 보자. 여기 또 이제 여기가 이게 다 다래덩굴이잖아요. 이런 데를 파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제 이번에 너무 가물어 가지고 땅이 그렇게 촉촉하지가 않네요.
그리고 저 바로 밑에는 저희들 그 산의 물이죠. 산물을 먹는데 바로 거기 위에요. 한 400, 500m? 400m 정도 되겠구나. 그 중턱에 제가 온 거예요. 어우, 참 희한하네. 이크 이크. 너무 나를 얼마나 깜짝 놀라키려고 이렇게 안 나타난 거야. 어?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이러면서 꼭꼭 숨어버리네. 잠깐만, 그러면 잠시만요. 우와, 여러분 이거요. 풀이 너무 우거지니까 어우, 뱀도 조심해야 돼. 뱀이 너무 많아. 보자, 이쪽에 있으려나? 여러분께 진짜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진짜 군락지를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겠는데 좀 기다려보세요. 아이고, 아이고. 저쪽으로 한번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참 희한하네. 내가 작년에 캤던 데가 어디더라? 이게 다래덩굴인데요. 보자. 그리고 짐승들이 많이 이렇게 파헤쳐놔요. 여기가 보자. 이쪽에 한번 볼까? 저쪽에는 있을 것 같은데 보자. 보자, 보자. 여기 돌멩이에도 이렇게 붙이면 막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어디 있는 거야? 어우, 어머 여러분 <laughs> 어디 있는 거야? 근데 나 이거 봐. 이렇게 돌 사이에도 이렇게 있는 거예요. 보이시죠? 이렇게. 어이구, 어머 이거 봐. 이렇게 세상에 정선 아줌마를 깜짝 놀라려고 그랬구나. 그래서 이렇게 꼭꼭 숨었었구나. 근데 내가 이겼지. 내가 찾아냈다. 더부살이야. 진짜 통통해. 한번 봐봐요. 어머야. 이게요, 이렇게 하면은 끊겨요. 그래서 저는 이제 꽃갱이 같은 걸 한번 이렇게 살살 했었는데, 제가 빼쭉한 게 있으면은, 그죠? 그런 걸로 이렇게 하면 좋은데. 한번 뽑아볼까요? 오, 제가 이거 찾는다고요. 소쿠리하고는 저쪽에 있어요. 여러분께 이거 보여드리는, 여기까지 왔어. 잠깐만. 이렇게. 이거 봐. 이렇게 굴락을 이루는 거예요. 이렇게 볼까?
이러면서 이렇게 찾는 거예요. 하나. <gasps> 오, 여러분 이거 봐봐요. 저거 봐봐. 발밑에도 이렇게 있네. <gasps> 이거 봐봐. 세상에. 여러분들도 정말 아직 안 늦었어요. 꽃대가리가 올라와도 지지 않는 이상은 색깔 변하기 전에는 채취하셔도 되거든요. 이렇게 꽃이 펴서 지면으로 올라오면 사실 찾기는 더 힘들어요. 이거는 일일이 다 이렇게 파헤쳐야 되잖아요. 그래갖고 꼭 원상복귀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내년에 또 나거든요. 여기가 제 구강자리예요. 제가 여기에 작년에 왔는데 조금만 채취하고 사실 작년에는 많이 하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제 구강자리 주변을 제가 파헤치고 있는데, 이거 봐봐. 오, 자꾸 이렇게 파면은 그 주변에는요 정말 이렇게 군락을 이뤄요. 으차, 예, 그쵸. 오, 여러분 지금 다들 지금 일을 하시고, 아니다, 오늘 참 현충일이다. 아우, 제가요 날짜 가는 줄도 몰라요. 맞아요. 오늘 현충이라서 대부분 그 공휴일이라서 노시겠군요. <laughs> 잘 쉬고 계시는지요? 여행 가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그죠? 집에서 쉬시는 분도 계시고 또 혹시나 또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일도 하실 거고. 여러분 언제나 정말 건강이 제일이에요. 건강 잃으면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몸도 사리시면서 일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저는 정말 너무 <laughs> 혹사시켰는데, 그리고요 참 제가 저번에 병원에 다녀왔잖아요. 근데 저희 언니는 제가 좋은 것만 이렇게 올렸으면 좋은가 봐요. 막 이렇게 기분 좋은 것만. 그래서 저는 앞으로 저같이 아픈 사람들은 희망을 잃지 말고, 저도 뭐 비록 아팠지만은 이렇게 지금은 정말 즐겁게 산도 가면서 힐링을 주는 그런, 그러니까 희망을 잃지 않는 그런 메시지를 제가 그런 차원에서 제가 아픈 것도 과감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이런 건데 저희 언니는 또 친동생이다 보니까 많이 울었어요. 제가 그 암 걸렸을 때는 말도 못해요. 저희 언니 정말. 그런데 지금은 이제 저 그래도 아직 5년 완치 판정을 못 받았어도 그래도 완치 판정 받을 거라 생각하고 정말 제가 산을 다니면서 건강하게 지금 잘 다니고 있거든요. 그래서 근데 요번 검사 결과가요, 사실은 안 나왔어요. 원래 제가 멀리 가서 하루 만에 다 판독을 해주시고 했었는데 요번에는요 그분이 교수님이 자리에 안 계셨대요. 그 판독해 주시는 분이. 그래서 3일 후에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했는데 <laughs> 아직까지 연락이 없어요. 이상이 없어서 연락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제 전화를 병원에 해본다는 게요. 제가 <laughs> 잊어버렸어요. 그런데 오늘도 빨간 날이라서 또 안 되고, 아유. 그래서 제가 내일 이거 전화를 해갖고 검사 결과 나오면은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걱정해 주시고 염려해 주신 덕분에 제가 아마 검사 결과는 잘 나왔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내분비 내과에는 갑상선하고 골다공증은 좋게 나왔어요. 아주 좋게 나왔어요. 그거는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근데 종양내과 거기에 CT 촬영한 거 하고 엑스레이 찍은 거하고 이것저것 피검사하고 한 게 결과가 아직 안 나왔어요. 그래서 근데 좋게 나왔을 거예요. 정말. 왜냐면 저는 진짜 아픈 데도 없거든요. <laughs> 사실. 건강 건강. 여러분 정말 제가 건강을 잃어보니까요. 진짜 병원에 누워 있으니까 와, 사람 미치겠대요. 근데 희망 잃지 마세요. 저처럼 산에도 다닐 수 있고, 그죠? 아프신 분들 정말 힘내세요. 아시겠죠? 항상 아우 나는 왜 이러지 이렇게 하지 마시고 언젠가는 툭툭 털고 일어나실 겁니다. 아시겠죠? 저도 그랬으니까요. <laughs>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정말 제가 건강 건강 건강, 첫째도 건강, 둘째도 건강, 셋째도 건강입니다. 아시겠죠? 오늘도 아주 아주 정말 찌푸린 얼굴은 정말 안 이뻐요. 웃는 얼굴로 오늘도 하루 행복하게 보내세요. 아시겠죠? 정선 아지매를 항상 정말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